안녕하세요 여러분, uiland입니다. 저희는 지금 물가가 굉장히 비싸지만 그만큼 매력적인 나라 싱가포르에 있는데요. 보시다시피 이번에는 오랜만에 초호화 호캉스를 한번 즐겨보려고 해요. 근데 그냥 평범한 호텔이 아니라 싱가포르 최고의 5성급 호텔로 잘 알려진 카펠라 호텔에서
맛있다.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먹고 객실에서 private하게 수영도 즐기고
Cheers! 생일 축하합니다.
또 얼떨결에 제 생일 파티까지 하면서 2박 3일 동안 정말 꿈같은 시간을 보내볼 예정이니까요. 럭셔리 끝판왕 호텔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번 영상도 꼭 재미있게 봐주세요. 그럼 영상 바로 시작할게요.
기사님을 뵙기로 한 곳이 저기야.
얼마 안 남았네.
아.
여러분, 저희가 싱가포르는 어제 밤에 도착했고 이제 카펠라 싱가포르 호텔에 가려고 지금 픽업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다행히 오늘 early 체크인이 가능하다고 해가지고 조금 일찍부터 호캉스를 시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Early 체크인이 되고 안 되고가 진짜 커.
진짜 크지?
엄청.
Hello. <laughs> 차가 레인지로버네. 소정, 근데 차가 확실히 넓고 좋다.
맞아, 확실해. <laughs> 아니, 분명 싱가포르 우기라고 했는데 오늘 날씨 참 좋아.
어. 근데 이게 계속 왔다 갔다 할 수 있어.
아, 갑자기 비 내리고?
어. Thank you. Hello. Hello.
와, 너무 예쁘다.
Honey, ginger ale and lime juice.
아, 오케이, I'm gonna try.
Right, it's cool enough for you to refresh yourself as well.
Thank you.
Thank you.
아니, 근데 로비가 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아담하고 약간 유럽 가정집처럼 따뜻한 느낌이야.
약간 안락하고.
Cheers.
Cheers.
레몬 진저에.
상큼하다. 아무튼 체크인을 하면서 이 호텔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리면 여기는 2009년 3월에 지어진 최초의 카펠라 호텔로 싱가포르이 영국의 식민지였던 19세기에 영국분들의 휴양시설로 지어졌던 건물을 세심하게 복원한 다음에 개조한 호텔이라고 해요.
그럼 엄청 역사가 좀 있는데?
그치?
2009년?
어. 저희는 이제 빌라존으로 갑니다.
방으로 가자. 아니, 분위기가 너무 좋아.
엄청 초록초록한데? Thank you. 와, 여기가 우리 빌라래.
진짜?
어.
Key card unboxing.
<laughs> 아.
들어가 볼게요.
아니 여러분, 저희가 객실에 들어오자마자 진짜 깜짝 놀랐는데 이런 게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진짜 대박이야.
근데 사실 예약 문의를 했을 때 제가 곧 생일이라고 말씀드리긴 했었는데 이게 다 날 위한 건가?
오빠 거지. 오빠가 주인공이야. <laughs> 서비스 대박. 아무튼 이 호텔에는 총 113개의 객실이 일반 객실, 스위트 객실, 빌라, 매너 이렇게 총 4가지로 나뉘는데요. 오늘 저희가 머물 객실은 One Bedroom Garden Villa라는 곳이고요.
<laughs>
여기가 크기가 꽤 넓은 게 약 40평 정도 된다고 해요.
오.
제가 한번 차근차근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가 서 있는 곳이 거실인데 제 앞에 이렇게 길다란 소파와 함께 뒤에 1인용 소파가 한 개 더 있고 그리고 저쪽에 이렇게 뭔가 할머님이 앉아서 뜨개질 할 것 같은 흔들 의자가 있어요.
어때, 편해?
되게 뒤로 많이 넘어가는데?
<laughs>
그리고 흔들 의자 뒤편에는 46인치 삼성 LCD TV가 있는데 이게 좋은 게 각도 조절이 가능해요.
오, 좋다.
그래서 원하는 방향으로 TV를 볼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밑에는 서랍과 함께 이 밑에 커피포트가 있어요. 그리고 서랍을 이렇게 쭉 따라오면 테이블이 나오는데 업무하기 좋고 좀 놀랐던 게 이 밑에 메모장이랑 다양한 문구류도 제공이 돼요.
오.
그리고 여기는 뭔가 거실의 하이라이트 공간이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이쁜 잔들과 함께 술들도 있고
근데 뭔가 저 술병들이 인테리어로 되게 예쁘지 않아?
되게 블링 블링해. 그리고 네스프레소 커피 머신, 또 이 밑에는 커피 캡슐과 함께 티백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는 이렇게 미니바가 있는데 주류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무료라고 해요.
그리고 리필도 된대.
진짜? 제로 콜라도 있어.
좋은데?
잠깐만, 방부터 갈래? 욕실부터 갈래?
방을 나중에 가자.
그치? 그게 낫지? 짜자잔!
와.
여기가 바로 저희 객실의 욕실인데요.
근데 욕실도 엄청 큰데?
진짜 거실만 해. 아무튼 세면대가 한 개만 있는 게 아니라 양옆으로 두 개가 있고요. 또 쭉 가면 이쪽에는 쾌적한 샤워실, 맞은편에는 깔끔한 화장실.
뭐야?
닭이 있어.
잠깐만.
오른쪽으로 가봐.
공작이다!
공작 왔어, 우리 숙소에. 너도 우리 숙소가 마음에 드는 거야?
얘 좋아하는 것 같아.
그니까.
근데 무늬가 너무 멋있다.
잠깐만, 나 공작 때문에 내가 어디까지 설명했는지 까먹었어. <laughs> 아, 그래.
화장실이야.
아무튼 화장실이 이렇게 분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봤는데 어메니티들이 다 이솝이더라.
좋은 거잖아. 많이 봐.
그치?
<laughs> 그리고 이렇게 안쪽에는 드레스룸이 있는데 양쪽으로 옷을 걸기도 좋고 이렇게 짐을 보관하기도 굉장히 좋다. 그리고 여기 문이 하나가 더 있거든요. 볼까요? 자, 이렇게 나오면 짜자잔!
오,
이렇게 야외에서 채광을 받으면서 샤워할 수 있는 곳과 반신욕할 수 있는 욕조가 따로 있어요.
너무 좋다.
그리고 욕실을 이렇게 쭉 빠져나오면 대망의 침실이 나오는데 저희가 카펠라 침대하니까 생각난 에피소드가 하나가 있는데 저희가 방콕 카펠라 갔을 때 침대가 진짜 너무 좋아가지고 상표를 확인했던 침대예요.
근데 비싸서 못 샀던 침대.
바로 껐던.
<laughs>
아무튼 한번 누워볼게요, 오늘은.
와, 잠깐만. 와, 진짜 여기는. 그리고 거실과 마찬가지로 안방에도 이렇게 각도 조절이 가능한 TV가 역시나 있고요. 왜 이렇게 무거워? <laughs> 그리고 보스 스피커 아래는 금고까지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 느낀 건 객실이 되게 세련되고 깔끔한 것 같아.
아, 근데 객실만 세련된 게 아니라 여기 이렇게 태블릿이 있거든요. 이걸로 룸을 컨트롤할 수가 있습니다.
와, view 진짜 끝내준다.
날씨도 끝내주고요. 그리고 여러분, 저희 객실 빌라잖아요. 그래서 여기에는 개인 plunge 풀장이 있는 야외 테라스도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이 다 나무잖아. 엄청 자연 친화적이야.
아까 피콩님 오셨잖아. 아니, 쟤 뭐 보는 거야?
쟤 우리 수영장을 안 돼.
<laughs> 귀여워. 그리고 이리로 따라오면 여기 이렇게 의자랑 썬베드도 있기 때문에 수영하고 누워있고 수영하고 누워있고가 가능합니다.
빨리 수영하고 싶다.
와, 너무 좋다 진짜.
여러분, 수영을 하기 전에 호캉스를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유용할 것 같은 정보가 있어서 잠시 한번 공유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세계적인 여행 플랫폼이면서 저희가 평소에도 정말 잘 애용하고 있는 트립닷컴에서 2024년 5월 31일에 트립베스트라는 기능을 공식 출시했다고 해요. 근데 이게 어떤 기능이냐면요, 트립닷컴 플랫폼 내 수억 개의 데이터를 통해 선별하고 또 전 세계 사용자들의 검증을 통해 신뢰할 수 있는 전문 여행 순위 시스템인데요. 말로 하는 것보다 그냥 간단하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게 바로 트립닷컴 내 트립베스트라는 기능을 확인할 수 있는 페이지인데요. 지금은 2024년 글로벌 100, 그 중에서 럭셔리 호텔 부분이고요. 이렇게 1위부터 100위까지 쭉 확인하실 수 있어요. 또 왼쪽을 보면 패밀리, 현지 체험, 빌라 등 테마를 변경해서 순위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위쪽에 아시아를 클릭하면 이번에는 아시아에 있는 호텔 중 1위부터 100위까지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바로 여기에 카펠라 싱가포르 호텔도 있어서 이번에 좋은 기회로 방문하게 된 거예요. 참고로 모바일 폰으로 트립닷컴 앱을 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앱을 열면 메인 페이지 정중앙에서 트립닷컴 베스트를 찾아보실 수 있는데요. 이걸 클릭하시면 아까와 마찬가지로 소개해드린 모든 기능을 다 똑같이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무튼 저희 같은 경우에는 호텔을 고를 때 리뷰를 맹신하는 편인데 이렇게 트립베스트처럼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여행 순위 시스템을 참고한다면 앞으로 조금 더 수월하게 좋은 호텔들을 잘 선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진짜 수영 좀 하자.
근데 오늘 살 진짜 많이 타겠다. 야, 엄청 깊진 않네?
꽤 깊은데 그래도?
그래도 가슴까지는 온다. 오, 시원해.
근데 여기가 가로 세로 3m라는데 솔직히 자유형할 정도는 아니어도 성인 두세 명 놀긴 충분하다.
에이, 성인 더 놀지.
그치?
안 좁은데? 뭐야. <laughs> 목이 웃기게 나와. <laughs> 와, 근데 주변에 나무가 많아서 그런지 제비떼가 진짜 많아.
그리고 나무가 우리를 다 뭔가 가려줘서 프라이버시가 보장되는 것 같아.
잘 가려줘.
자, 객실을 다 보여드렸으면 이제 가격을 공개할 때죠?
그치.
놀라지 마세요. 여기는 1박에 2인 조식 포함 약 250만 원이에요. 카펠라 호텔이 가격이 굉장히 높은데도 불구하고 리뷰가 엄청 좋고 또 그만큼 인기가 많기 때문에 도대체 뭐가 다른지 저희가 한번 경험해 봐야겠어요.
그치. 그리고 비싸잖아요. 와이파이는 굉장히 빠릅니다. <laughs> 좋아야지.
좋아야지.
<laughs>
어우, 뜨겁다.
다 타겠다, 진짜. Okay. Thank you.
여러분, 저희는 이제 아까 있었던 로비 바로 위층에 있는 living room으로 가려고 하는데요. 거기서는 매일 3시부터 5시까지 모든 투숙객들에게 무료로 afternoon tea랑 다과를 제공한다고 해요.
타이밍 너무 좋다. 지금 배고파.
나도. Hello.
거기 진짜 빨리 온다.
See you again. <laughs> 3분 만에 왔는데?
그니까.
역시 buggy car 타는 게 제일 재밌다.
재밌지?
<laughs> Activity야.
맞아.
와. Thank you.
Thank you. 아, 디자인 너무 예뻐.
약간 갤러리 같아. 제일 맛있어 보이는 걸로.
어때?
약간 참치 샌드위치 같은 맛인데 맛있다.
오, 오. 아, 스콘 진짜 맛있을 것 같아.
그래?
와, 잘 구웠다.
여러분, 근데 여기도 되게 분위기가 클래식하고 멋지잖아요. 제가 사실 조금 알아봤는데 과거에 영국 왕립 포병대 장교가 머물면서 무도회를 즐겼던 곳을 세심하게 복원한 곳이래요.
아니, 가구도 되게 앤티크하고 고급져.
그치?
그런 느낌이야.
어.
아니, 방금 직원분이 Chinese New Year라고 간식을 갖다 주셨거든요. 근데 여기 fortune cookie가 있어요. 한번 열어보자. The true always since 뭐? 해석 좀 해줘.
자, 이런 내용입니다. 내 거는 오, 좋은데?
뭔데?
더 힘들게 싸울수록 승리는 더 달콤할 것이다.
어. 뭐? 나랑 싸우자는 거야? <laughs> 이제 조금씩 해가 질 것 같아.
곧 질 것 같다, 진짜. 여러분, 저희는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이제 탁 트인 전망과 함께 일몰을 감상하기 좋다는 밥스바로 가고 있는데요. 거기서는 칵테일이랑 함께 다양한 음식도 맛볼 수 있대요.
내 생각에 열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런 것 같다?
<laughs> 잠깐만. 지금 나 내 눈을 의심하고 있거든? 공작이 있는 거야?
저거 맞는 것 같은데?
공작도 sunset 보러 왔나?
너도 설마 우리랑 join하려고? Thank you.
I recommend the Shining Light, and the other one is Put Lime in Coconut.
Okay, I will order two.
So one each, yeah?
Yes, please.
No problem.
<laughs> 뭔가 맛있을 것 같은데? 우리의 호캉스를 위하여. Cheers.
어때?
너무 맛있는데?
뭔데?
약간 상큼하고 진짜 오렌지, 라즈베리? 근데 약간 요구르트 맛도 나.
아, 그래?
너 건 어때?
와, 내 거 진짜 시원해. 약간 진저 맛도 나고 약간 포도 맛도 나는 것 같고. 몰라, 표현 못해. 맛있어.
여러분, 저희가 카펠라 싱가포르에 딱 7시간 정도 머물렀는데 지금까지 느낀 점이 있다면 첫 번째로는 굉장히 조용해가지고 투숙객들을 마주치기가 힘들어요.
아니, 투숙객보다 동물들 더 많이 마주쳐. 아니, 무슨 동물원에 가야 볼 수 있는 새들이 엄청 많아.
근데 지금 짝짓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아, 짝짓기 하는 거야? 방해하지 말자.
두 번째로는 직원분들이 엄청 친절하신데 이제 비싸니까 친절한 건 당연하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근데 이 친절이 뭐랄까 형식적인 게 아니고 진짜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친절이라는 걸 저희가 느껴요.
맞아. 어. 아, 진짜 친절하셔. 엄청 계속 웃으시고.
그래서 지금까지는 엄청 행복한 경험을 하고 있다.
대만족이다.
만족스러워야지.
저희는 아름다운 일몰을 감상하고 나서 이제 피로도 풀 겸 호텔 내 스파에 갔는데요. 예상은 했지만 여기도 분위기가 정말 장난 아니더라고요. 아무튼 손부터 닦고 짐을 보관한 뒤 다양한 시설들을 이용하면서 힐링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무엇보다도 투숙객이라면 이걸 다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았어요. 이제 저희는 객실로 돌아왔는데 조금 출출해져서 룸서비스로 맛있는 음식들을 시켜 먹은 뒤 곧바로 꿀잠을 잤고요. 다음날 아침에 눈 뜨자마자 조식당으로 오픈런을 했는데요. 실내 공간도 인테리어가 멋졌지만 수영장 view를 볼 수 있는 야외 좌석에 자리를 맡은 뒤 저희는 음식을 받으러 갔어요. 우선 뷔페로는 많은 음식들이 준비되어 있는 건 아니었지만 하나하나의 퀄리티가 정말 훌륭했고 또 겉보기에도 엄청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니라 단품 메뉴도 무제한으로 주문할 수 있었는데요. 진짜 한 가지도 빠짐없이 다 맛있었고 또 양이 too much하지 않다는 점도 개인적으로는 정말 마음에 들었어요.
여기 조식이 11시까지라고?
여유로워서 좋지.
조식치곤 되게 길다.
그리고 여러분, 저희가 어제는 빌라에서 주로 시간을 보내느라 부대 시설을 잘 못 둘러봤잖아요. 그래서 과일이랑 디저트까지 다 먹고 나서는 산책할 겸 호텔 내 어떤 시설들이 있는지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우리 오늘 많이 먹어서 좀 걸어야 돼.
지금 배가 너무 불러.
<laughs>
뭐야? 오지 말래, 오지 말래.
가자, 가자. <laughs> 아니, 여기가 어제 우리가 체크인한 거 맞지?
맞는데 여기 약간 백악관 같이 생겼다.
너무 이쁘다, 진짜. 이제 여기는 로비의 뒤편입니다.
근데 여기 호텔은 되게 재밌는 게 어떤 부분은 엄청 현대적인데 또 어떤 부분은 되게 옛스러워.
되게 고풍스러워.
<laughs> 그래?
이런 걸 고풍스럽다는 거야. <laughs> 여러분, 그리고 이 카펠라 싱가포르이 한때 세계적으로 엄청 화제였던 적이 있거든요. 바로 2018년 6월 12일에 북미 정상회담이 여기서 열렸다고 해요.
맞아.
근데 저기에 그 표시가 있습니다.
바로 이게 표시야.
아, 그거야?
어.
나 그 맨홀인 줄 알았는데?
바닥에 있는 거.
<laughs> 우와!
여기서 이제 그 유명한 두 사람이 악수를 한 거지.
응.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 스파랑 헬스장이 나와.
맞아. 근데 여기 어제 밤에도 왔을 때도 느꼈는데 되게 안정감 있고 건물 이쁘지 않아?
약간 형태는 콜로세움 같아. 그리고 여기가 호텔 내 헬스장인데요. 지금은 누가 운동을 하고 있어서 안 들어갈 건데 어제 살짝 봤는데 규모는 생각보다는 아담한데 장비는 좋더라고요.
응, 맞아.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바로 저희가 어제 사우나를 즐겼던 아우리가 스파인데요. 포브스 트래블 가이드에서 14년 연속 5스타를 받은 싱가포르 최초의 스파래요.
그거 엄청 받기 힘든 상 아니야?
까다롭대.
와, 대단하다. 자, 이제 여기가 바로 수영장인데 뭔가 발리 계단식 논을 연상케 하는 3단 인피니티 풀장이에요.
맞아. 일단 썬베드부터 잡자.
너무 좋다, 진짜. 와, thank you. 와, 망고 주스도 주시네.
오, 진짜?
어.
근데 갑자기 드는 생각이 호텔이란 것 자체가 인위적인 거잖아.
응.
근데 여기는 뭔가 주변 환경을 잘 보존해서 그런지 약간 열대우림 안에 있는 느낌이야.
근데 내가 나무들을 보면서 느낀 게 북미 정상회담이 왜 열렸는지 알 것 같아.
응. 왜?
너무 안전해. 나무가 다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 그렇지 않아?
아, 잘 안 보일 것 같아.
어. 와, 여긴 선크림도 이솝이네.
어, 그러네?
다 발랐다. 어우, 구름도 너무 좋다.
그래?
어, 시원해.
진짜 이쁘다. 아니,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이 성인 전용 풀장이거든요? 근데 수심이 확실히 깊다.
어, 거의 목이야.
거의 1.5 될라나?
어, 될 것 같아.
그리고 저희가 지금 바라보고 있는 아래층 풀장이 패밀리 풀장이고요. 그 밑에는 규모는 조금 더 작지만 프라이빗하게 이용할 수 있는 풀장이 또 있대요.
근데 지금 패밀리 풀장 완전 그대로다.
아, 그래?
거길 갔어야 돼.
그러네.
진짜 여기 우리가 최근에 갔던 그 발리 우붓 수영장 생각난다.
어? 진짜 조금 비슷하다?
그래, 되게 비슷하다니까.
그러네. 아무튼 부대 시설은 바랑 몇 개의 레스토랑을 제외하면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
응.
내일이면 퇴실이라 우리가 다 가볼 수 있을진 모르겠다.
아, 시간이 너무 빠르다.
그치?
어, 너무 아쉬워. <laughs> 이제 우리 수업 가야 돼.
빨리 가자. 여러분, 저희는 이제 호텔 내 무료 프로그램 중 하나인 bath bomb을 만들어 갈 건데요. 지금 수업 시작까지 얼마 안 남아가지고 빨리 한번 가볼게요.
수밤을 만들기도 해?
나도 잘 몰라.
만들 수 있나 내가? <laughs>
모범생은 1열이지.
이럴 때만 1년 앉지? <laughs> 아니, 이거 무료 프로그램 맞아? 너무 재밌어.
그리고 결과물도 마음에 들어.
난 이 가방이 제일 마음에 들어. 카펠라. <laughs> 저희는 열심히 만든 bath bomb을 객실에 두고 왔고요. 이제는 호텔 밖에는 뭐가 있는지 구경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유명한 핫한 관광지 팔라완 비치가 호텔에서 걸어서 5분밖에 안 걸린다고 합니다.
바로 여기서 연결이 된대.
진짜 좋다. <laughs>
와, 이 철문 사이로 바로 보인다.
에? 이거 막힌 게 아니었어?
그래서 키를 꼭 챙겨야 돼.
바다다.
아, 여긴가?
<laughs> 잘하자.
좀 민망하다.
<laughs> 와!
너무 이쁜데?
바다 너무 좋다.
아, 그리고 저희가 아직 이 호텔의 위치에 대해서는 말씀을 안 드린 것 같은데 차로 시내에서는 약 15분, 공항에서는 25분 정도 걸리는 센토사섬 중심부에 위치해서 유니버셜 스튜디오나 리조트 월드 센토사, 그리고 케이블카 탑승장 등 센토사 섬 내 주요 관광 명소들이 다 근처에 있다고 해요.
그리고 호텔 내 무료 셔틀 서비스가 있어서 뭐 비보시티나 리조트 월드 센토사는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가 되게 편하다고 해요.
그건 되게 좋다.
좋지? 와, 한국은 지금 마이너스 9도인데 여기는 지금 31도.
진짜? 갭이 거의 40도네.
와.
수정, 저기 다리 건너는 거 보이지?
우리도 건너야 돼?
저기가 팔라완 섬이거든? 가볼래?
아, 뜨겁지만 가봐야지.
바로 앞이니까.
왔으니까. 다리가 흔들리진 않네.
그래?
이게 흔들리는 거야.
아, 좀 흔들리는데?
<laughs> 다리 흔들리네. 많이 흔들리네.
수정다리야.
윙, 윙, 윙.
다리 중간에서 보이는 view는 이렇습니다.
우리도 바다에서 수영하고 싶으면 갈아입고 나오자.
호텔이 저렇게 좋은데?
아, 그치. <laughs> 저기 뭐 올라가는 게 있네?
우리 저기 위에서 호텔 보이는지 봐볼래?
올라가 보자.
그래. 마지막 계단이다.
너무 힘들다.
아, 덥다. 수정, 그래도 우리 호텔 머리는 보인다.
저기 조그맣게.
<laughs>
저녁을 먹으러 갑시다.
이제 배고프다.
우리가 조식 먹은 식당에서 저녁을 먹습니다.
저녁엔 또 분위기 다를 수도. Thank you.
So it's a good combination of this focaccia bread to your Enjoy.
Okay, I will try it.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여러분, 저희가 저녁을 먹으러 온 것은 피암마라는 레스토랑인데요. 이탈리아 정통 가정식을 맛볼 수 있는 레스토랑이라는데 몰랐는데 코스 요리가 준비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첫 번째 요리부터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이거 트러플이잖아.
와, 장난 아니다. <laughs> 트러플 하나 꼈어.
나도 여기 꼈어.
Cheers.
카르파초.
아니, 식감이 너무 재밌어서 보니까 석류도 있고 콩도 있고 호두도 있네.
And this one is our traditional polpetta meatballs.
와우.
근데 방금 나온 이건 뭐야?
이게 sarde alla griglia.
뼈가 없는 건가?
뼈 있는데?
근데 거의 부서져.
진짜?
응.
맛있어?
하나도 안 비리고 레몬을 뿌렸는지 상큼한데?
응. 어, 그래?
바로 녹지.
와, 진짜 부드럽다. 아니, 우리 자리가 재밌는 게 지금 저희 앞으로 딱 정면에 오픈 주방이 보이거든요?
응.
뭔가 보는 재미가 있어.
연기도 나고. 이거는 돼지고기랑 송아지 고기를 이용한 요리라고 하거든요?
뭔가 내가 좋아할 것 같아.
음.
미트볼.
<laughs> 솔직히 말하면 나 미트볼 별로 안 좋아하거든? 이건 약간 그 위에 버전이다.
상용한 거죠?
음.
상용화? <laughs> 그리고 여기 바질이랑 토마토 소스가 들어간 것 같아. 토마토 향이랑 바질 향이 난다.
그리고 살짝 매콤해.
I got one more for you. Happy birthday.
와.
와.
I wish you a very happy birthday in advance.
아니, 근데 오빠 생일 축하 진짜 제대로 받고 간다.
나 또 줄 줄 몰랐어.
아, 진짜 감동이야.
불어볼까? 아. 일단 초는 못 불었지만 <laughs> 디저트부터 먹어보자.
이건 먼저 먹어.
티라미슈.
이탈리아 최고의 디저트.
우와.
왜?
진짜 농담 안 치고 감탄사가 바로 나왔어.
진짜로?
먹어봐.
와.
진짜 태어나서 먹어본 티라미슈 중에 1등이다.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진지하게.
죄송해요. 이거는 일단 좀 치워놓을게.
<laughs> 너무 맛있지?
<laughs> 이게 진짜 메인이다.
와, 진짜 맛있다. 역시 이탈리아 전통 레스토랑이다.
자, 여러분, 저희는 이렇게 럭셔리 5성급 호텔인 카펠라 싱가포르 호텔에서 보셨다시피 정말 최고의 호캉스를 즐겼는데요. 서비스를 비롯해서 되게 여러 방면으로 디테일이 느껴지는 호텔이었고, 또 자연적인 느낌이랑 도시적인 느낌이 뭔가 한쪽으로 치우쳐져 있기보다는 되게 조화로운 느낌이 강한 호텔이었어요.
이제 저희는 내일부터 저희의 주제에 맞게 4만 원짜리 호텔로 돌아갑니다.
현실로 돌아가야지.
그게 맞지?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 오늘 영상 끝! 아니 잠깐만, 밥 먹고 왔는데 새로운 와인이랑 케이크.
아니, 풍선도 갈아주셨어. 서비스 대박이다.
이번엔 내가 본다.
그래, 한번 불어.
어?
Your heart is beating fast and you're sweating and you can't stop looking at her smile. Then you've been in love. That's how you know you've been in love.